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 김성현 팀장입니다. 시청자분들께서 아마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나는 대형 세단을 이제 운행을 하고 싶지만 여유가 좀 안 되셔서 어쩔 줄 몰라 하시는 분들, 아니면 금액대가 저렴한 대형 세단을 찾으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 김성현 팀장이 오늘 K7 차량을 준비해 봤습니다. 우선 K7 차량 자세히 한번 알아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출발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자, 방금 보셨다시피 전체적인 K7의 외관적인 상태를 한번 보셨을 거예요. 우선 이 차량의 연식은 2010년식, 주행거리는 약 22만 킬로 정도 운행한 차량입니다. 차량의 사고 유무는 아쉽게도 유사고 차량으로 판정이 났는데요. 이쪽에 보시면 제가 성능 점검표 한번 자료화면 띄워드릴게요. 그리고 또한 차량의 등급은 2.4 디럭스 등급으로 그렇게 높지는 않지만 많은 부족함 없이 옵션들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차주분께서 1인 소유주로 운행을 하셨던 차량이기 때문에 주행거리는 그닥 크게 문제되진 않을 것 같아요. 어떻게 관리를 하셨고 어떻게 운행을 하셨는지에 따라서 차량 컨디션이 좌지우지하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전체적인 차량 외관적인 상태 저와 함께 이동하면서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저랑 함께 외관적인 상태 꼼꼼하게 이동하면서 살펴볼게요. 전면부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우선 라이트는 일반 제논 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지만 할로겐, 일반적인 순정 할로겐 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지는 않아요. 조금 더 밝은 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데이라이트까지 양쪽으로 정상 작동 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네트 보시면은 약간의 돌튀김 정도는 한 두 군데 정도 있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리터치는 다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 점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엠블럼도 약간의 까짐 정도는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범퍼 한번 보실게요. 범퍼 쪽에는 우선 약간의 칠도 벗겨진 상태이고요. 약간 리터치 한 부분은 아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휠을 좀 튜닝을 해놓은 상태예요. 휠은 지금 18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타이어 마모도 상태는 약 50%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측면부 상태 확인해 보면 문콕이나 이제 생활기스 정도는 어느 정도 있지만 이 부분은 뭐 크게 문제될 건 아닌 것 같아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측면으로 한번 확인해 봤으니까 후면으로 돌아서 뒤에 테일 램프 안 나오는 것 없이 정상 작동 잘 되고 있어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 보시면 후방 센서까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아무래도 하단부 보시면 약간의 좀 흠집 같은 거는 어느 정도 있지만 크게 눈에 띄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제 트렁크, 아무래도 대형 차량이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제가 키가 작아서 그런지 손이 잘 안 닿는데 그만큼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조수석 측면부도 마찬가지로 약간의 문콕, 이 부분은 좀 문콕 조금 있어요. 그리고 생활기스 정도는 아무래도 연식이 있다 보니 그거는 어느 정도 감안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휠도 마찬가지로 약간의 생활기스 정도는 있어요. 하지만 뭐 크랙이나 굴절은 전혀 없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외관적인 상태의 문제점들은 전혀 없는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제 엔진룸으로 들어가서 엔진룸 상태 깔끔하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K7 차량의 엔진룸으로 한번 와봤습니다. 우선 전반적으로 뭐 엔진룸 상태는 그닥 깔끔하지 않은 편이긴 해요. 하지만 이제 뭐 전반적으로 내구성이 일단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설명을 간단하게 한번 드려볼게요. 우선 위에서부터 power oil cap, power oil 적정선 안에 잘 들어가 있고요. 또 바로 밑에 냉각수 통, 그리고 워셔액 통까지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엔진 오일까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볼게요. 오일은 제가 차량 출고하실 때 한번 오일류는 교환하라고 한번 권장은 해드리곤 있어요. 오일 주기도 아셔야 되고 하니까. 그래서 오일 상태는 그렇게 지금 당장에 막 교환을 하지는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일 캡 보시면 오일 캡도 슬러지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 배터리 공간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거의 신품으로 배터리가 지금 장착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뭐 당장에 뭐 배터리 교환은 따로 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위에는 이제 스티어링 오일 캡까지 자리하고 있어요. 오일 양도 지금 딱 적정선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엔진 소리 빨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일단 시동도 잘 걸리고 뭐 지금 부조되는 현상 없이 굉장히 정상적인 엔진 소리 들려드릴게요.
knocking 현상도 없이 뭐 누유되는 부분도 전차주분께서 전부 다 수리를 하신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고 정상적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우선 간단하게 엔진룸 상태 살펴봤으니까 이제 내부로 들어가서 내부 옵션들 안내해 드릴게요. 자, 이제 K7의 실내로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우선 제가 앉으니까 굉장히 고급스럽고 안에 실내 공간도 앞좌석, 뒷좌석 전부 다 넓어요. 아무래도 대형 세단이라 그런지 실내가 굉장히 넓은 상태를 자랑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옵션들 빠르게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핸들에 일단 볼륨 조절 버튼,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버튼, 통화 연결하고 전부 다 정상 작동하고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쪽 보시면 내비게이션은 싸제로 아이나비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후방 카메라까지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바로 하단부 보시면은 오디오, 그리고 AUX, 라디오, CD까지 같이 조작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하단부에 수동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부분은 좀 아쉽게 생각을 하지만 지금 에어컨을 틀어놓은 상태인데 <laughs> 너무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어요. 아무래도 에어컨 가스가 아직까지는 이번 여름까지는 충분히 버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바로 밑에 기어 노브 하단부에 열선 시트까지 버튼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하이패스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하이패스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위쪽에는 뭐 ECM 룸미러 하이패스가 장착이 되어 있지는 않지만 따로 이쪽에 앞에 장착을 해 놓으신 것 같습니다. 등급은 낮지만 부족함 없이 많은 옵션들이 들어가 있는 차량, 이제 가격이 굉장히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아무래도 대형 세단 차량 중에서 가성비 좋고 금액 낮은 차량 원하시는 분들 있으실 거예요. 이분들을 위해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단돈 300만 원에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사고도 좀 있고 외관적인 상태도 좀 참고 감안해 주셔야 될 부분들이 있지만 금액적인 면에서 굉장히 메리트 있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카플레이스에서 가성비 좋은 대형 세단, 그리고 금액도 굉장히 메리트 있는 대형 세단 차량인 K7 한번 꼼꼼하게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차량의 정보와 스펙 한번 더 안내를 해드릴게요. 차량의 연식은 2010년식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22만 킬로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유사고 차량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한 차량의 등급은 2.4 디럭스 등급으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량에 대한 구매 문의나 궁금증들 있으시면 부담 없이 문의 주셔도 저희가 친절하게 답변해드리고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올해 여름이 굉장히 뜨겁다고 하는데요. 야외 활동하실 때 자외선 차단할 수 있는 선크림 항상 발라주시고, 그리고 에어컨 시원한 차량 추천해드리니까 한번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상 카플레이스에서 김성현 팀장이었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